자, 김용임 여사의 그림입니다.
이제 뭐야, 저 하나만 보여줄게.
아시타시. 아, 하나, 아니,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보여주세요. 지금까지 그린 것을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거 하나씩 차근차근 해야지, 저거.
괜찮습니다. 네. 차근차근. 뒤에서부터 보여줘도 괜찮은데. 앞에서 보여주세요.
음,
음, 이렇게 그냥, 그냥 편하게 이렇게 넘기기만 하셔도 돼요.
음, 그래.
편하게 넘기세요.
음, 보기도 잘 나고 또 이러고 이러는데.
자, 괜찮습니다. 자연스러운 게 좋습니다. 넘겨보세요. 우와, 정말 멋집니다. 아시타시 만다라 인문학입니다. 한 장 더. 우와, 정말 색깔이 순하네요. 한 장 더. 와, 날마다 이렇게 그리면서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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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하고 예, 예쁘게 그렸어요.
그러니까 그리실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예, 어떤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즐겁고 재미있어요.
즐겁고 재밌기만 해요?
음,
어, 그 다음 장.
음,
와, 멋지다. 그 다음 장. 우와, 멀리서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요. 이것은 스스로 터득하신 거잖아요.
음,
이야, 이렇게 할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예, 예, 그냥 달보기 한번 해보리라고 했어요.
음, 자, 그 다음 장. 우와, <laughs> 멋지다. 지금 열아홉 번째 그리고 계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이야, 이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음, 이거
네.
이것은, 예, 가운데를 조금 내놓고 해봤더니 그런 대로, 그런 대로 좋네요.
음. 저는 우주선 같았어요. 그 다음.
음.
오, 멋지다. 다음. 우와. 그 다음. 이야, 색깔이 정말 환해요. 그리고 다양해요. 많이들 그리셨네. 야, 이야. 우와. 짱입니다.